대한민국 최고의 명의는 서울대병원의 의사들을 떠올리셨나요? 정답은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시대. 미래의 인류는 두 계급으로 나뉩니다. 인공지능에게 지시를 내리는 계급과 지시를 받는 계급으로. 그 중심에 인공지능 의사 왓슨이 있습니다. 백이십만 편의 논문, 일억 명의 환자 정보를 단 영 점 일 초 만에 분석하는 왓슨을 천재의사라도 일만 분의 일이라도 따라갈 수 있을까요? 미국 종양학회에 따르면 인간의 암진단 정확도는 팔십, 하지만 왓슨은 대장암 구십팔, 자궁경부암 백 퍼센트. 이미 왓슨은 세계 최고 의사들을 뛰어넘었습니다. 더 무서운 사실은 한 병원에서 암 환자 백 명에게 물었습니다. 인간과 처방이 다르면 누구를 따르겠습니까? 넌 에이아이의 처방을 따르겠다. 누가 더 나은 치료법을 제시하는지 환자들은 알고 있습니다. 당신은 인공지능에게 지시를 내겠습니까? 받으시겠습니까?